평생 단골을 만드는 최고의 비법 4가지. 첫 번째, 손님을 이름으로 기억하고 불러들여라. 고객은 자신을 특별하게 기억해주는 가게에 마음을 연다. 첫 방문 때 이름을 메모해두고 두 번째 방문 시 반드시 이름을 불러 인사하라. 두 번째, 언제 와도 늘 맛있는 한 그릇을 제공하라. 단골은 맛의 일관성과 신뢰에서 시작된다. 조리 매뉴얼을 표준화해 어느 날 방문해도 동일한 맛이 나도록 철저히 관리하라. 세 번째, 손님이 말하기 전에 필요한 것을 먼저 챙겨드려라. 세심한 배려는 감동을 만들고 감동은 단골을 만든다. 물, 반찬, 젓가락 등 자주 요청되는 것들을 미리 관찰해 선제적으로 제공하라. 네 번째, 작은 감사 표현을 꾸준히 전해라. 반복되는 따뜻한 마음은 단순한 고객을 평생 단골로 바꾼다. 계산 시 오늘도 와주셔서 정말 감사해요라는 한마디를 진심을 담아 전하라. 이 네 가지 비법을 실천하면 손님이 아닌 평생 함께하는 단골이 생기고 그 순간 당신의 가게와 인생 모두 새로운 성장의 길이 열릴 것이다.